버블이 터지는 순간은 한순간이에요.
버블에도 올라타서 돈을 벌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어떻게 돈을 버는 건가요?
이 ETF들은 확실해요. 첫 번째, 크게 3개. 거기다가 넣어놓고 놓으세요. 진짜 <laughs> 놀아도 돼요.
제가 좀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남들 다 주식한다고 하니까 주식시장에 들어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이제는 그게 약간 비트코인으로도 넘어가는 가상화폐로도 넘어가는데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제 자산시장에 거품이 꼈다, 버블이 있다라고 좀 경고를 날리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그래서 부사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버블을 주의 깊게 봐야죠. 왜냐하면 버블이 터지는 순간은 한순간이에요.
아, 네.
순식간에 터져가지고 다 그냥 95% 이상이 처참하게 당하고 맙니다.
그럼 가장 가까웠던 버블이 그 IT 버블인 건가요? 아니면
버블은 여러 IT 버블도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부동산, 미국 부동산, 2008년에 부동산 위기가 있었고, 그 뒤로는 2011년 유럽 재정 위기도 있었어요.
네. 아, 2008년? 네. 네.
우린 잘 모르고 지나갔죠.
음, 네.
버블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2020년에 진짜 그 팬데믹으로 풍덩한 것도 우리가 버블에서 보는 그런 징조하고 비슷해요. 회복하는 거는 너무나 달랐지만 폭락하는 거는 딱 그 모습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왜 당하게 되느냐면 갑자기 막 10% 폭락해요. 이거 왜, 이거 뭐지? 근데 처음에는 이게 뭐지 이래요.
네.
근데 이제 뭐 이런 리스크, 이런 리스크가 있어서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는 거를 뉴스에서 이제 해설을 해주죠. 아, 이거 내가 볼 땐 심각해. 나는 빠져나와야지. 그리고 그 다음날 장이 딱 시작되면 10% 빠져서 시작합니다. 벌써 20% 빠진 거예요.
네.
그런데 재밌는 건 그 다음날 반등해요. 아, 그럼 이제 안정화 되나 보다. 그래서 3% 반등을 했어요.
네.
그 다음날 다시 10% 빠졌어요. 이러니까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그쵸.
예측을 할 수도 없고. 그렇게 해서 적게는 뭐 35%, 많게는 뭐 70%까지 자산 가격이 순식간에 하락합니다.
네.
회복하는 데는 엄청난 시간이 걸리고, 뭐 그동안 고통은 말할 수도 없고, 특히 이거를 내가 이거 없어도 돼 라는 돈이 아니었다면 대부분 사람들은 그 쪼그라든 돈 자산을 팔아야겠죠.
네.
그렇게 해서라도 살아야 되니까 그런 리스크에 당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버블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궁금하시죠? 지금 버블.
네. 네. <laughs>
지금 버블은 다시 돌아가면 2008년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음,
13년 전으로 돌아가면 그때 이제 미국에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지고, 미국은 정말 부동산과 관련된 대부분들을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하는 편이었고, 이거를 뭐 유럽에도 같이 좀 박자 맞춰서 좀 도와줘.
네.
근데 유럽도 이제 그런 여파들이 같이 오니까 같이 해가지고 이제 뭐 짧은 시간 안에 사실은 위기를 돌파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막 돈 불게 하고 뭐 하다 보니까 유럽은 갑자기 뭐 재정이 뭐 거덜이 나는 <laughs> 이런 상황들이 오고, 그래서 그 당시 생각해보면 뭐 스페인, 그리스 뭐 이런 나라들 다 망하는 줄 알았어요.
네.
그렇죠?
뉴스에서 엄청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우리는 잘 모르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우리가 부동산이 건전한 편이었어요. 어쨌든 그때부터 이제 돈을 계속 풀었고 정말 무제한 돈 풀기를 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 이제 모든 사태가 진정되면서부터 2015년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야, 금리를 좀 올려서 풀린 돈 좀 조금씩 걷어들이자 뭐 이런 정책 기조로 바뀌어가고 경제도 좋아지고 뭐 이 정도 수준의 금리면은 아주 만족스러워 하는 순간 팬데믹이 빵 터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또 어떻게 하죠? 이번에는 정말 무제한의 무제한 풀기가 시작돼요. 그 미국이 한번 발표할 때마다 뭐 보통 2,000조씩 <laughs> 풀어버리는데 정말 2,000조가 이게 어떻게 생긴 건지 정말 가늠할 수가 없죠.
가늠할 수도 없는. <laughs>
이렇게 지금 계속 하나 끝나고 나면 또 하나 나오고 또 하나 나오고, 그렇죠? 이렇게 돈 풀기를 했어요. 이 돈들이 다 어디로 가겠어요? 사람들 주머니로 들어갔어요. 기업으로 흘러 들어가고, 망해야 될 기업도 이렇게 돈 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안 망하죠. 그 다음에 금리가 0%대 금리예요. 그럼 뭐예요? 돈 빌려 써도 뭐 이자 별 걱정 안 해요. 그런데 만약에 금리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부실한 기업들부터 망하는 거예요. 내가 빚내서 집 산 사람들부터 망하는 거예요. 이자 감당을 못하니까. 이런 위기가 오는 거를 조심하라는 거고요. 자, 첫 번째 요소는 제가 설명드렸어요. 무제한으로 풀린 돈과, 그러니까 유동성과 저금리.
돈, 네. 저금리.
이거는 이제 한동안 계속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되는 동안은 버블은 커지는 거지 터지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독약 같은 요소 두 가지가 더 여기에 들어옵니다.
그 터뜨리는 요소.
버블을 더 키우고 결국은 터지게 만드는 요소가 될 거예요. 이 두 가지가 뭐냐면 하나는 원자재 슈퍼사이클이에요. 그런 얘기 많이 나오죠. <laughs> 요즘에 뉴스 보면 이거는 뭐 특별히 정해진 게 있는 게 아니고 경기 침체기에 있다가 경기가 싹 회복하는 시기가 되면 갑자기 안 짓던 공장 짓고 뭐 이렇게 하면서 원자재를 다 끌어가는 거예요.
네, 슈퍼사이클. 맨날 슈퍼사이클. 네. 아, 네.
그러니까 원자재가 부족하죠.
네.
원자재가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격이 올라가지 않나요? 상품 가격이.
그렇죠. 일단 생산이 잘 안 되니까 원자재를 확보하기 위한 게임이 벌어지죠. 그럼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달라고 하지, 저기서 달라고 하지. 미국은 지금 목재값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어요.
네.
집값이 올라서. <laughs> 재밌지 않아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금 원자재들이 다 올라왔어요. 자, 원자재 값이 오르면 뭐가 오를까요? 제품 가격이 오르는 거예요. 13개월 전에는 한번 생각해 보면 마이너스 14달러예요. 원유 선물이.
내 원유 좀 제발 가져가. 돈 얹어줄게. 이 원유 캐긴 캤는데 놓을 데가 없어. 어디 탱크에 넣어놔야 되는데 실을 데도 없고. 그러니까 돈 얹어줄 테니까 가져가. 근데 지금 기름 넣으려면 겁납니다. 이 팬데믹 전으로 완전히 돌아갔어요. 이거 뭐예요? 휘발유값 오르고 경유값 오르고 석유 제품값 오른다는 소리하고 똑같죠. 원자재 슈퍼사이클이라는 건 원자재 가격 상승이고 곧 제품 가격 상승이고 이거를 경제용어로는 인플레이션이라고 그래요. 그럼 인플레이션이 뭐예요? 주식시장은 쥐약이에요. 이게 뒤쪽에서 좀 설명드리겠지만 인플레이션이 커진다는 거는 경제가 망가진다는 소리하고 똑같아요. 적정한 뭐 한 2% 정도 되는 그 인플레이션은 경제에 도움이 되죠. 이게 뭐 그보다 한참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돈이 휴지가 된다는 말하고 똑같아져요. 특히 미국의 달러는 뭐죠?
기축 통화요.
네. 이게 휴지가 되는 거를 미국이 보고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 절대 안 그러죠. 지금은 무제한으로 달러를 풀어도 뭐 그냥 뭐 어디로 빨려 들어가는지 다 빨려 들어가는 그런 시국이긴 한데 이게 이제 표면으로 드러날 때 지금 이 문제가 하나 생겨요. 원자재 슈퍼사이클. 이게 보통 한 2년에서 3년 동안 계속돼요. 한번 시작하면.
아,
이게 시동이 걸렸구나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하기 시작한 게 작년 4분기 정도 돼요.
네네.
그때 뭐 유튜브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2분기 지났어요. 그러면 앞으로 뭐 2, 3년 간다고 하니까 뭐 2, 3년 남은 거예요.
네.
제가 봐도 그래요. 그렇게 갈 것 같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요인이 여기에 가세하는데 그게 뭐냐면 수요 견인 물가예요.
사람들이 돈을 많이 써서 올라가는.
네, 그렇죠. 그동안은 어땠어요? 작년을 한번 들여다봐요.
작년에 아니요.
소비할 일 많으셨어요? 어디 여행 다녀오신 데 있으세요?
딱히 아니요. 못 갔습니다.
<laughs> 다 그랬어요.
<laughs> 네.
전 세계가 다 발목에 <laughs> 족쇄가 채워지고 입에다가 마스크 씌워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해놓는 거예요. 지금 영국 오늘 뉴스 보니까 마스크 벗는다고 뭐 검토 중 유럽하고 다 지금 그런 거 하고 있는데 여행도 곧 재개될 것 같아요.
아,
유럽은. 이거 우리만 마스크 쓰고 살 것 같은 이 불안한 기분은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작년 뭐 코로나 한창 뭐 특히 영국발 변이 퍼질 때는 영국은 뭐 집 밖에도 못 나오겠어요. 그냥 다 봉쇄령이죠.
네.
차 살 수 있을까요?
못 씁니다.
아니, 살 수는 있는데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니, 차도 네. <laughs>
<laughs> 이 차를 타고 뭐 갈 데도 없고 뭐 사놓으면 녹날 텐데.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차 사겠죠.
차 수요를 감당을 못해요, 지금. 전부 다 차 생산 다 멈추잖아요. 현대차도 지금 뭐 며칠씩 멈춘다고 그러잖아요.
네.
이게 원자재도 없는 데다가 수요는 터지고, 근데 이 수요 촉발은 시작도 안 됐어요. 아직도 우리나라 한번 들여다보세요. 뭐 미국도 그러고 뭐 지금 50% 레스토랑 열었어요.
네.
미국 곧 70%로 올린다고 그래요. 영국 같은 경우도 지금 뭐 50%, 뭐 70% 지금 얘기하고 있고요. 우리는
우리도 뭐 거리두기도 있고.
4인 이상 집합 금지, 5인 이상 <laughs> 집합 금지 뭐 이러고 있는데, 우리 사무실이 있는 마포 가보면 그 한화 오벨리스크 지하는 전부 다 폐쇄해버렸어요.
네. <laughs>
그런데 우리가 마스크를 벗고 외식도 맘대로 해도 되고 여행도 맘대로 가. 고르느라고 바쁠 거예요.
그쵸.
외식을 먼저 갈까 여행을 먼저 예약해야 되나 뭐 이런 난리가 나요.
네.
한 지금 두세 달 된 것 같은데 미국에서 6억 원인지 8억 원인지 또 헷갈리는데 크루즈 예약을 받았어요. 600명을 받았고 8억 원짜리 상품을 팔았는데 순식간에 동나버렸어요. 출발 2023년. 2023년 <laughs> 출발.
와.
그 정도예요. 지금 크루즈 회사들 어떻게 돼 있는지 아세요? 크루즈선을 뜯어서 고철로 팔면서 버텨내고 있어요. 황당하죠.
네.
물론 이제 오래된 배부터 처리를 하는 건데 배는 이제 뭐 사용기간이 지나도 수리해서 더 쓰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배들부터 다 처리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수요가 폭발하면 어떻게 돼요?
부족하겠죠.
배가 부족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발주 계속 들어가죠.
다시,
크루즈선 뭐 10대씩 막 한 회사에서 주문 들어가고 이러겠죠. 그러면 또 무슨 문제가 생겨요? 배 쇠로 만드는데 <laughs> 원자재 부족하다고 난리 나겠죠?
원자.
정말 내가 저 호텔 레스토랑 너무 맛있는 집이 있는데 가기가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1년 반 동안 못 갔어요. 그런데 이제 갈 수 있게 됐어요. 예약을 받아요. 예약을 하려고 보니까 꽉 찼어요. 레스토랑 주인이시면 어떻게 할 거예요?
뭔가 가격을 올려서라도 받지 않을까요?
그동안 장사 못했는데 올려야죠.
네.
이게 레스토랑에서만 벌어지면 다행인데 모든 곳에서 다 터져나와요.
가격이 올라가는 문제.
네, 아까 원자재 가격 올라서 가격 오르는 데다가 수요가 폭발하면서 느는 가격 인상 요인들이 동시에 이제 뭐 유럽은 시작됐고 미국도 이제 시작됐고 우리는 아직 아니고 뭐 이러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산업에는 좋겠죠.
네.
이윤을 많이 남길 수 있으니까 레스토랑 주인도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죠.
네.
그런데 문제는 돈이 휴지가 돼가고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2만 원이면 사 먹던 걸 3만 원 주고 사 먹어야 돼요.
네.
근데 내 월급은 그대로야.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러면 그동안 풀린 돈들을 회수해야 되잖아요.
네.
기준금리를 인상해버리는 거예요.
아,
지금 0%대에 있는 미국 금리가 곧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가고. 네.
제가 볼 때는 올해는 아니고 내년 뭐 1분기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2분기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내년에는 아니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금리가 인상되기 시작하면 조금 속도가 붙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산업이 너무 수요가 한꺼번에 폭발하는 건 나중에 문제를 만들 수 있어요.
네.
갑자기 자동차가 전 세계에서 1000만 대가 필요해요.
네.
근데 이 팬데믹 위기에 700만 대로 줄어들었어요. 근데 이게 1200만 대를 생산하게 됐어요. 갑자기 야, 역시 자동차 잘 팔리네. 수익도 좋고 1200만 대 생산하게 됐어요. 그러면 200만 대 남겠죠.
네.
처음에는 수요를 못 따라가서 쩔쩔매겠지만 나중에 문제가 되죠. 지금 우리나라 마스크가 그렇게 됐어요.
아, 그렇네요.
우리 마스크 없어갖고 쩔쩔맸잖아요.
네. 줄 서서 사고 막 그랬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보니까 마스크 업체가 10배 늘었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원가 이하로 다 지금 덤핑 나가고 있고 다 줄도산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이걸 조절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망가지는 걸 미국 정부가 보고 있을까요? 안 보고 있죠. 이거는 정해진 길이에요. 미국 현지 전문가들 제가 인터뷰하는 그런 그 유튜브 프로그램들도 있는데 거기 현지에 있는 분들도 정말 많이 우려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안 터집니다.
어우, 더 무서워요.
그러니까 버블이 커질 때는 버블에 올라타서 돈을 벌어야죠.
어떻게 벌어야 되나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고 일부 그건 뒤쪽에서 조금 말씀드릴게요.
네. 네.
자, 버블 만드는 세 가지 요인들이 지금 한꺼번에 다 시장에서 꿈틀꿈틀거리고 있고 이미 돈 풀기는 뭐 거의 정말 얘 언제 끝나 하는 수준까지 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돈 풀기가 끝난다는 말은 금리 인상한다는 얘기니까 주식시장엔 <laughs> 정말 이거 큰일 났네 이런 상황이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리하자면 원자재 슈퍼사이클은 아직도 2, 3년 남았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수요 견인 물가는 이제 막 시작되려고 싹이 튀어져 나오는 시기입니다. 근데 얘가 싹 자랄 때 보시면 아시죠? 자고 일어나면 이만큼씩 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같이 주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계속 머릿속에 있던 질문이 버블에도 올라타서 돈을 벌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어떻게 돈을 버는 건가요?
작년 말부터 계속 똑같은 얘기 하고 있는데 아직도 갈 길이 먼, 그러니까 더 많이 오를 ETF 미국 거 몇 개 소개해 드릴게요.
네네.
이게 왜 가느냐면 금리가 올라가는 쪽으로 가면 갈수록 돈을 더 벌어요.
아,
그리고 지금 팬데믹에서 빠져나오는 상황이 오면 올수록 돈을 더 벌어요.
돈 더 벌.
그러니까 무조건 가는 거예요.
네.
사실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얘기하기 되게 어려워요. 이 ETF들은 확실해요.
음,
첫 번째, XLF 있어요.
엑셀. 그거 들어봤어요. 그 금융회사들 모아둔.
네. 이게 이제 S&P 500의 금융회사들을 딱 모아놓은 XLF가 있어요.
아, 네.
이 중에 하나가 이제 실적 발표에서 이제 깜짝 놀라게 했는데 골드만삭스가 여기 있는데 엄청난 실적 발표를 했죠. 근데 이제 시작도 안 했어요.
네.
금리가 올라가면 금융회사들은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어요.
네.
자, 두 번째는 산업재 만드는 ETF가 있어요. XLI. 예, XLI는 뭐 캐터필러, 이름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유나이티드 테크놀로지, UPS, 비행기 만드는 보잉, 이런 회사들 들어가 있어요. 지금 누가 비행기 주문합니까?
지금은 안 하지만.
안 하죠.
네.
근데 수요가 어떻게 됐어요? 곧 생기겠죠.
네.
이 두 개만 말씀드릴게요.
왜요? 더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뒤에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그 하반기에 대해서도 좀 여쭙고 싶은데, 뭐 아직 버블이 터질 때는 아니지만, 어쨌든 계속 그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되는 상태는 맞잖아요.
네.
그래서 하반기에 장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도 여쭙고 싶었습니다.
네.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네.
전체적으로는 출렁출렁 하겠지만 뭐 상승하는 느낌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려도 같이 커질 거예요. 본격적으로 시장이 좋을 때는 내년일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작년에 많이 오른 거에 대한 부담도 올해 좀 털고, 내년이 되면은 전 세계가 뭐 먹고 죽자는 분위기로 갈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반드시 성장하는 기업들이 잔뜩 나올 수밖에 없고 금리 인상하는 게 조금 당연시 받아들여지기도 할 거예요.
네.
2022년에 이제 진짜 파티가 시작될 때는 그때도 중국보다 미국일 것 같아요.
어,
올해도 아마 중국보다 미국이 더 나아지지 않을까. 지금 경제 전문가들이 그렇게 예측을 해요.
아, 그래요?
미국이 더 성장할 거라고. 지금 제가 아까 하나 더 소개하라고 했죠.
네.
소재가 있어요. 소재.
소재, 섬유 막 이런,
네. 소재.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아까 원자재와 직접 관련된 것들도 있고요. XLB가 있어요.
B,
네, 그래서 크게 세 개. XLI, XLF, XLB 이렇게 세 개 정도 거기다가 넣어놓고 놓으세요.
X.
진짜 놀아도 돼요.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뭔가 더 믿음이 가요.
사실 이런 거 얘기하기가 한 번도 없어요.
음, 네.
얘기할 수 있는 때가 거의 없어요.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laughs> 이거 말이 안 돼요. 근데 이거는 정해진 미래예요. 정해진 미래니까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거죠. 아, 제가 연초 뭐 이럴 때 욕을 바가지로 먹었는데 왜 그러냐면 작년에는 그랬거든요. SPY, QQQ 평생 가지고 가라고.
네.
근데 버블은 조심하라고 하니까 버블?
네.
버블을 맞고 터지는 걸 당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아니고 2023년 정도의 리스크가 크게 올 거다. 또 뭔 얘기를 했냐면 돈을 더 버실 분들은 이제 QQQ 꼴등, SPY 뭐 중간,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XLF 뭐 이런 거, XLB, XLI 얘네들은 1등. 그래서 돈 더 버실 분들은 바꿔보세요 그랬더니 아이고, 어떤 구독자들은 그냥 평생 가져가라며.
Rebalancing이 필요한 건데요.
네, 필요하죠.
그러면 아까 뭐 하반기 뭐 증시 위험 요인 이런 것들도 예상 가는 거는 뭐 몇 가지 있겠네요.
두 가지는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하나는 두 달 전에 한번 놀래봤죠. 미국 국채 수익률 상승하는 거.
아, 네네.
근데 10년물 출렁출렁 했는데 그때 2년물도 출렁출렁 같이 했어요. 돈이 많으니까 인플레이션 생기죠. 원자재 가격 올라가니까 제품 가격 올라서 인플레이션 생기죠. 사겠다는 사람들 널리고 널렸으니까 서로 비싸게라도 사가려고 하니까 인플레이션 생기죠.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엄청납니다. 미국 현지도 그렇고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그 현지에 계신 전문가들하고 통화도 해보고 하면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같이 진행되고 있을 때는 큰 문제가 없어요. 근데 하나가 나는 반대로 갈 거야 라고 신호를 줄 수 있습니다. 그게 아까 말씀하셨던 테이퍼링이에요.
네.
미국에서 나 이제 돈 풀기 안 할래.
이제 그 줄인다는 신호가 나오면 주식 투자를 그만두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이제 위험 신호가 시작되었어라고 인식을 딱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투자 비중을 현금으로 바꿔가야 돼요. 바꿔가야 돼요. 뭐 사실은 채권에 투자하면 되죠. 그다음에 아까 금융주들 상당 기간 좋을 테니까 XLF 같은 데로 <laughs> 이동해야죠. 이렇게 이제 머리를 돌려가면서 이제 투자 방법을 조금씩 바꿔보시라는 얘기고요.
네.
지금 현재 미국 국채 10년물 수준이 1.6%예요. 근데 연말 정도 되면 2% 내외 정도도 예상해 볼 수 있어요. 그렇게 예상하시는 전문가들도 많고 저도 그렇게 돼야 정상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미국부터 시작해서 산업이 다 살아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반영이 되겠죠. 그렇게 되리라고 보고 저는 근데 이제 지표 하나를 더 보는 게 있어요. 미국 국채 2년물이에요. 2년물은 왜 쳐다보냐면 지금 0.16% 수준이에요.
2년물이요.
예, 그러면은 이게 뭐 어느 정도 밴드에 들어와 있냐면 지금 미국 기준금리 수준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네.
그런데 얘가 2년물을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지금 발행되는 거는 2년 후잖아요. 그런데 1년 전에 발행된 2년물은 1년밖에 안 남았죠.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 그냥 이 2년물 평균은 1년물하고 똑같아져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그렇게 보고 1년 후에 이 미국 국채 수익률에 어디에 베팅하는지 지표를 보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가까운 미래에 금리 인상에 베팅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2년물이 빠른 속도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요거를 보고 실질적으로 기준금리를 올리겠구나 하는 지표로 요거를 자세히 보면 100% 맞진 않지만 거의 시장의 분위기를 다 읽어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2년물도 같이 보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2년물로. 네.
테이퍼링은 연말까지는 안 하겠다고 했으니까 뭐 내년에도 안 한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 <laughs> 믿으면 안 되고요.
연말은 믿어.
예, 연말은 믿어보시고요.
<laughs> 네.
왜냐하면 갑자기 살아나는 미국 경제에 스스로 찬물을 끼얹지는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테이퍼링은 실질적으로 보면 자산 가격 상승 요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라지는 거예요. 넘쳐나는 돈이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주식시장이든 모든 자산시장에 악영향이 갈 수밖에 없어요. 자, 남는 거 두 개 남잖아요. 원자재 슈퍼사이클하고 수요견인 물가 두 개가 남는데 한번 이게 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원자재 슈퍼사이클이 이제 시작돼서 가격이 올라요. 그러면 기업은 수익이 증가하겠죠? 그렇죠? 근데 가격이 오른다는 말은 인플레이션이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금리 인상을 자꾸 자극하게 되겠죠? 수요견인 물가, 물가가 오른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가격이 오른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러면 기업의 수익은 증가하겠지만 이거는 다시 또 인플레이션 우려를 촉발하죠.
아, 네.
그러니까 또 금리 인상으로 돌아가요. 네.
결국은 금리 인상.
그러면 어느 순간에 가면 사람들이 해석을 다르게 할 거예요.
음,
테이퍼링이 딱 이루어지고 있을 때, 자 봐, 원자재 슈퍼사이클, 수요견인 물가 전부 다 우리를 죽이는 거야.
결국은 인플레이션이고 이거는 곧 기준금리 인상으로 이어질 거야 라고 해석을 할 거예요. 지금은 원자재 슈퍼사이클이 죽었던 산업을 부활시키고 있다. 수요가 좀 생겨야지.
네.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그래, 더 수요를 촉발할 수 있도록 미국 정부가 돈 풀기를 좀 더 해주고 산업에 인프라 투자해줄게. 지금 이러고 있는데 어느 순간이 가면 해석이 정반대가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뭔가 이제 주린이들도 이제 많이 저희 구독자들 중에 주린이 분들도 많으신데 어떤 아까 계속 말씀하신 게 공부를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 공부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라는 질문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보를 신문을 통해서 얻으시는지 아니면 직접 서치를 하시는지 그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이게 어느 시장에 투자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모든 주식 투자자들은 뭐 주식이나 뭐 원자재나 무슨 그런 암호화폐와 같은 가상자산이나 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음,
똑같잖아요. 어딘가에 내 돈을 보내는 거잖아요.
네네.
그리고 얘가 불어나기를 기다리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측면으로 보면은 다 똑같아요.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근데 한 가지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될 게 뭐냐면 거의 10년에 한 번씩은 버블이 생기고 터지고 하는 과정들을 겪어왔고 이번에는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의 버블이 돼버렸어요. 아까 그 세 가지가 한꺼번에 만들어지면서.
음,
근데 그런 버블은 뭐 우리 판단으로는 2022년에는 정말 호황이 될 거고 23년이 되면 한 방에 무너질 수도 있다.
음,
그 시기는 2023년이 될 수도 있고 조금 땡겨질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보면서 우리도 여러 가지 지표들을 같이 놓고 보고 있어요.
네.
결국은 이제 이런 모든 것들을 촉발하는 요인은 미국의 금리 인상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미국 국채 10년물 또 뭐 2년물 이런 것들도 유심히 좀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과 중국 <laughs> 이 관계도 좀 잘 보시고, 특히 우리나라 투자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중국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고, 좋은 정보들을 얻는 방법들이 있는데 스마트폰 다 가지고 계시니까 investing.com 거기 가면 여러 가지 설정해가지고 내가 투자한 종목, 그 다음에 유심 있게 볼 종목들, 지표 이런 거 한 군데 싹 몰아가지고 별표로 탁 눌러가지고 쫙 볼 수 있고요.
네. 아,
제가 미국 시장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에서 미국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고 심도 있게 분석해서 제공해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어디?
완머니.
완머니.
예, 제가 운영하는 사이트예요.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 활용하고 계시고, 여기 오셔가지고 종목 정보라든가 이런 거 ETF 정보 얻어가시면 미국 시장이 훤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laughs> 네. 가장 좋게 보시는 섹터나 종목이 있을까요?
가장 큰 혁신이 일어나는 곳이 바이오예요.
그러면 그 바이오 기업을 뭐 공부를 한다고 할 때 뭐 특별하게 봐야 되는 지표들이 있을까요?
후보군들을 잔뜩 놓고 기술에 근접해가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 회사들을 찾아서 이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요. 참고로 제가 거의 10년 동안 추적하고 있는 회사가 하나 있어요. 회사예요.